십이월 이일 화요일 주도 테마 브리핑입니다. 금일 국내 증시는 장 초반의 약세를 모두 극복하고 코스피는 영 점 육오 퍼센트 상승한 삼천구백구십사, 코스닥은 일 점 구 퍼센트 상승한 구백이십팔에 마감하며 강세를 보였습니다. 오늘 시장은 자동차 산업의 대형 호재와 AI 인프라 확장이 주도했습니다. 주도 테마 일, 자동차 AI, 관세 인하, GPU 공급. 자동차 섹터는 정책적 호재와 AI 기술 공급이라는 호재를 받으며 시장의 중심에 섰습니다. 일. 관세 인하, 미국이 한국 자동차 관세 십오 퍼센트를 소급 인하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현대차, 기아, 현대모비스 등 완성차 그룹주가 일제히 급등했습니다. 이. AI 기술 공급, 현대오토에버가 엔비디아 GPU 공급 호재에 십팔 점 육오 퍼센트 폭등했습니다. 이는 자동차 산업이 단순 제조업을 넘어 AI 기술 value chain의 핵심으로 부상했음을 시사합니다. 주도 테마 이, 반도체 HBM 주도권 및 AI 인프라. AI 수요에 대한 젠슨황 씨이오의 긍정적 발언이 이어진 가운데 국내 기업들의 기술력 우위가 부각되었습니다. 일. HBM 주도권, 삼성전자가 HBM 생산 일 위 탈환에 속도를 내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삼 분기 누적 실적 독주를 보이며 대형주들이 강세를 견인했습니다. 이. 장비, 부품, 태성은 글로벌 반도체 기업의 습식 공정 설비 공급에 상승했습니다. 주도 테마 삼, 조선, 송배전, 바이오, 인프라 및 기술력. AI 인프라 확충과 기술 개발 이슈가 동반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일. 이중항체 ADC 삼성바이오에피스가 ADC 신약 후보를 미국 임상 신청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삼성표 신약 개발 기대감이 커졌습니다. 오름테라퓨틱, 삼성에피스홀딩스 등 ADC, DAC 차세대 항암제 관련주가 급등했습니다. 이. 로봇, 삼현, 로보티즈 등 피지컬 AI 로봇 핵심 부품주들이 탈중국 기회와 공장혁명 기대감에 강세를 이어갔습니다. 삼. 조선, 송배전, 삼영엠텍, 에이치제이중공업 등 조선주는 한미 실무협의체 가동 합의 소식에 상승했으며 산일전기, 엘에스일렉트릭 등 송배전주도 데이터센터 전력 수요 폭증 전망에 강세를 보였습니다. 오늘 장 총평 및 내일장 관전 포인트. 오늘 시장은 미국 관세 인하라는 정책적 호재와 엔비디아 GPU 공급이라는 구체적인 기술 호재가 결합되며 시장 심리를 강력하게 반전시켰습니다. 현대오토에버의 폭등은 AI 기술이 자동차 산업의 value chain을 근본적으로 바꾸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내일장은 오늘 강세를 보인 자동차, 반도체 섹터의 수급 연속성과 ADC, DAC 등 바이오 기술주의 추가 모멘텀에 집중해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장에서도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